안녕하세요. 물고기 장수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사일이고요. 어, 오늘 물때는 연안물입니다. 어, 오늘은 새벽에 아침에 어, 오늘 배들이 좀 들어왔어요. 어제도 오늘도 이제 계속 내일까지도 이제 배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어, 그래도 저희가 오늘 좀 싱싱한 생선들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 어, 자랭이 병어 준비했고요. 그리고 중하새우, 오랜만에 중하새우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 중하새우하고 자랭이 병어가 지금 요 근래에 며칠 어제부터 해가지고 좀 많이 나와가지고 어, 가격대가 정말 저렴해요. 정말 저렴하기 때문에 어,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한번 준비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준비하시면 내일 받아보실 거고요. 어, 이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어, 자랭이 병어는 어, 병어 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의 병어를 말씀드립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손바닥 하나를 가득 채우는 그런 사이즈고요. 크고 작고 사이즈 차이가 있습니다. 생물이다 보니까 크고 작고 사이즈 차이가 있어요. 저희가 병어 같은 경우에 이 킬로그램씩 보내드릴 거예요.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에 대략 한 열세 마리에서 열다섯 마리 사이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딱 썰어서 어, 뭐 이제 횟감으로도 드시고, 어, 그리고 냉동해뒀다가 조림도 드시고, 뭐 아이들 구이도 드시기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뼈가 그렇게 잔뼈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아이들도 잘 먹어요. 그래서 이제 또 병어 같은 경우에는 음, 이제 영어로 말하면 이제 butterfish라고 해요. Butterfish 자체가 이제 이 병어 자체가 고소한 맛을 잘 내기 때문에 그렇게 좀 맛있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어, 병어 지금 이제 어, 지금 요 근래에 많이 나와서 엄청 저렴하니까요. 병어 기다리셨던 분들 오늘 한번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은 중하새우입니다. 중하새우. 중하새우 예전에도 저희 많이 찾으셨는데 어, 가격대가 좀 높아져 가지고 그동안 준비를 못했어요. 근데 오늘 또 이렇게 저렴하게 나와가지고 중하새우 보내드릴 거고요. 어, 저희가 삼 킬로그램에 이만 구천 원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삼 킬로그램. 어, 중하새우 같은 경우에는 몇 마리일까요? 물어보시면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렇게 손가락 하나만 하기 때문에 상당히 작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몇 마리 이렇게 하기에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삼 킬로그램 무게 깨끗하게 달아가지고 보내드릴게요. 근데 이렇게 머리 떨, 한 번씩 떨어진 것도 있고요. 어, 살짝 이제 받아보셨을 때, 어, 살짝 이제 거뭇거뭇한 물이 많이 나올 거예요. 어, 이제 뻘을 머금고 있거든요. 이 중하새우 자체가 어, 그런 물들이 좀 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금 살짝 풀어가지고 한번 싹 헹궈 가지고 이제 보관하시고, 어, 사용하시고 하시면은 어, 깨끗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중하새우, 어, 병어 둘 다 이만 구천 원씩 보내드리고요. 나는 요거 하나 요거 하나 할래 하시는 분들은 두 개 해서 오만 오천 원 보내드릴 거고, 한, 한 종류로만 두 가지 하셔도 오만 오천 원 그렇게 보내드릴게요. 네, 병어와 어, 중하새우 준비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연락 주시면 내일 받아보실 수 있도록 잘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요 근래 계속 날씨가 따뜻하다가 오늘 좀 비가, 목포에는 지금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날씨가 좀 싸늘해졌는데, 어, 항상, 어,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어, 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